문제 사 다시 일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문제 일 번. 자, 세수의 곱셈과 나눗셈이 혼합해서 돼 있는데 이런 문제는 제일 먼저 부호를 결정을 해야 돼. 자, 음수의 개수를 세어보면 하나, 둘, 세 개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따라서 너는 마이너스 앞에다 쓰고 나머지 수는 그냥 써두면 돼. 이 곱하기 구 나누기 육. 계산하면 이, 구, 십팔에다가 나누기 육 하는 거잖아. 다시 쓰면 마이너스 십팔 나누기 육 하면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문제 이 번 역시 음수의 개수 세보면 두 개, 전체 부호는 플러스니까 예식을 다시 써보면 칠분의 삼 나누기 이는 곱하기 역수로 바꾸기로 했지. 역수는 쉽게 말하면 곱해서 일이 되게 하는 두 수를 서로 역수라고 하는데 분자 분모를 바꿔 쓰는 게 역수라고 알고 있으면 쉬운 거야. 따라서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십사 약분하면 다 약분되네. 답은 일. 삼 번 역시 음수의 개수 두 개, 전체 분 플러스니까 써보면 십사 곱하기 이분의 칠의 역수는 분자 분모 바꿔서 쓰면 칠분의 이, 또 역시 곱하기 오분의 육의 역수는 육분의 오. 남은 거는 삼분의 이 곱하기 오니까 십이 되는 거야. 사 다시 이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역시 일 번 음수 두 개, 전체 부호는 양수. 그럼 차례대로 써보면 십오 나누기 삼 곱하기 육, 십오 나누기 삼은 오 곱하기 육은 답은 삼십. 이 번 음수 두 개니까 전체 부호는 양수, 이분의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역수 삼분의 팔. 남은 거는 십육. 삼 번 음수 개수 두 개, 전체 부호 양수, 육십삼 나누기 칠 곱하기 역수 삼분의 이. 육십삼 나누기 칠은 구 곱하기 삼분의 이는 약분해서 답은 육. 오 다시 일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여기서는 먼저 거듭 제곱부터 풀어야 되는 거지. 식을 다시 써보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누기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두, 제곱을 하면 십육분의 이십오 곱하기 육분의 오. 그러면 이제 전체 부호는 음수. 그럼 마이너스 빼주고 사분의 일 곱하기 나누기니까 역수 이십오분의 십육 곱하기 육분의 오. 약분하면 오, 일, 사. 또 육하고 사하고 되니까 삼, 이. 그러면 남은 거 찾아보면 부-, 마이너스 앞에 써주고 분모에 오하고 삼이니까 십오분의 분자는 다 약분되고 이만 남은 거지. 답은 마이너스 십오분의 이. 이 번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팔 나누기 마이너스 오분의 팔 곱하기 육. 전체 부호 플러스니까 부호 생-, 빼고 다시 써주면 팔 곱하기 역수 팔분의 오 곱하기 육. 약분하면 팔하고 팔이 약분되니까 남는 거는 오 곱하기 육 해서 삼십. 문제 삼 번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구분의 사 곱하기 십이. 그 다음 여기 나누기 구분의 이는 곱하기 역수 이분의 구. 약분하면 답은 자, 분모는 다 사라졌고 분자만 남았지. 사, 육에 이십사. 오 다시 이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여기도 역시 자, 여기 선생님이 개, 저기 부호를 먼저 따져볼게. 여기에는 음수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잖아. 그러면 음수가 네 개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부호 생각하지 말고 거듭제곱 쓰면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역수 십삼분의 십이 곱하기 오분의 이십육이 되는 거지. 약분하면 답은 오분의 육. 오 다시 이 번에 이 번도 자, 이거 전체 부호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너도 여기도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 전체 부호는 뭐다? 양수야. 그럼 그대로 부호 생각하지 말고 써보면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의 제곱은 십육분의 구 곱하기 역수 구분의 팔. 약분 남은 거는 분모의 삼, 분자는 일밖에 없는 거지. 답은 삼분의 일. 삼 번. 이번에도 이제 부호를 먼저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음수 하나, 여기는 마이너스 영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오니까 음수 두 개야. 그러면 전체 부호는 음수가 세 개니까 마이너스 앞에 써주고 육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이 나누기, 자, 영 점 오라는 수는 이분의 일이랑 똑같지. 그럼 이분의 일의 제곱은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쓰면 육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역수는 사가 되는 거지. 약분. 그럼 남는 거는 마이너스 분모에는 지금 삼, 삼, 구분의 분자에는 사, 오, 이십, 마이너스 구분의 이십이 답이 되는 거야. 이번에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다 섞여 있는 혼합 계산이 되는 거야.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거듭제곱 풀고 계산 순서에 맞게 푸는 거지. 육 다시 일 번부터 풀어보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이렇게 되는. 그럼 계산 순서가 누가 되냐면 먼저 십오 나누기 삼을 해야 돼. 그러면 나머지 거 사 마이너스까지는 그대로 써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사 마이너스 십오 나누기 삼 하면 얼마니? 오가 되는 거지. 그러면 사 마이너스 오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이 번, 이 번도 계산 순서를 보면 먼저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육 하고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을 한 다음에 두 개를 빼줘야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육 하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는, 요 마이너스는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그 다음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은 마이너스 십오. 가로를 풀어서 정리하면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더하기 더하기니까 더하기 한 번만 쓸게. 답은 십오에서 이를 뺀, 빼는 거니까 십삼. 삼 번 거듭제곱부터 풀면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가로 먼저 해도 되지. 십삼에서 칠 빼면은 육 나누기 삼. 그럼 계산 순서가 얘네 먼저 해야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육 나누기 삼 하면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자, 음의 음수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마이너스 쓰고 이십칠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이십오가 답이 되는 거야. 육 다시 이 번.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 자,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요거를 계산할 거지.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 그럼 어디까지는 그대로 써줘야 되냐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까지는 써줘야 되는 거야. 선생님 구 나누기 삼을 했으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선생님 요 풀이를 이렇게도 쓸 수 있다. 먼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인데 계산을 어디를 먼저 할 거냐면 지금 여기를 먼저 해줄 거야. 아예 여기를 마이, 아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는 누가 써야 되냐면 마이너스 팔까지만 우선 써주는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은 음수 나누기 음수니까 플러스가 되고 구 나누기 삼은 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오라고 해도 되는 거야. 이 두 개 풀이 방법을 잘 비교해서 편한 걸로 사용하면 되겠지? 선생님이 추천하는 거는 두 번째 거. 이 번 사 곱하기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제곱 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너는 마이너스 팔. 자, 이것도 아까랑 똑같아. 선생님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여기 따로 그 다음 요만큼 따로 할 거야. 그러면 앞에 거 보라색 계산하면 사분의 일. 그 다음 빨간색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육 나누기 마이너스 팔이니까 부호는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답은 사분의 일 더하기 이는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팔이니까 사분의 구가 되는 거야. 그럼 얘도 아까 옆에 있는 방법으로 또 한번 다시 풀어보면 사 곱하기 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십육 나누기 마이너스 팔 이거야. 그러면 방법을 두 가지로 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처음에 잘 봐봐. 요만큼을 계산을 하고 처음에 사 곱하기 십육을 계산하고 두 번째 잘 봐. 두 번째는 지금 두 번째는 마이너스 십육이 아니라 십육 나누기 팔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사 곱하기 십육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고 이 마이너스 보이니?
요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는 따로 챙겨서 써줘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 다음 마이너스, 그 다음 십육 나누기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이거 가로 풀어서 정리하면 사분의 일 플러스 이 해서 사분의 구. 자, 이 부호를 어떻게 사용해서 해야 되는지는 잘 구별해야 돼. 삼 번. 가로, 소가로부터 풀어야 되는 거지. 십사 마이너스 얘는 뭐야? 삼에서 마이너스 칠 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얘 가로 풀면 십사 플러스 사. 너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십팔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오십사가 되는 거야. 칠 다시 일 번. 자, 여기서도 일 번 얘 거듭제곱 푸는 거지. 식을 써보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그 다음에 중괄호에서 가로를 이제 정리할 거야. 사 곱하기 분배 법칙 사용해서 써볼게. 그 다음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게 되는 거지. 그럼 괄호가 자, 그러면 괄호 풀면 얘는 오만 남고 얘는 이. 자, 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오 마이너스 이 가로는 하면 삼분의 사 마이너스 구 나누기 얼마? 삼. 그러면 삼분의 사 마이너스 구 나누기 삼 할 거야, 선생님이. 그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너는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구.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오. 여기 부호 조심해야 되는 거 잊으면 안 되는 거지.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서 누구? 요 마이너스 구 나누기 삼을 한꺼번에 한 거야, 선생님. 마이너스 구 나누기 삼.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된 거야. 이 번 계산 순서에 맞춰서 풀어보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팔 곱하기 역수 더하기 삼 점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 다음 계산은 요거 두 개 먼저 할 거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사 더하기 삼 점 오. 이번에는 분배 법칙 사용해서 풀 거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점 오 빼기 이분의 삼 하면 얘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칠분의 사십팔. 그 다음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 앞에 거부터 계산을 해보면 칠분의 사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칠분의 사십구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하면 마이너스 칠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오네. 그럼 부호 같은 거에 덧셈이니까 통분하면 마이너스 십사분의 이 마이너스 십사분의 이십일. 답은 마이너스 십사분의 이십삼이 되는 거야. 칠 다시 이 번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 곱하기 다음 여기 계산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삼, 어, 마이너스 이십오 나누기 마이너스 팔이랑 삼을 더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 나누기 마이너스 오는 양수 오가 되는 거야. 이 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의 일. 괄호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삼. 이십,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삼이니까 너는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사. 나누기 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얘 약분하면 일, 얘는 이. 그 다음 괄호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이 플러스 이십칠분의 오. 그러면 가로 계산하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칠분의 삼. 약분하면 구분의 일 플러스 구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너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의 일 부호 바꾼 거지? 그러면 십팔로 통분하면 십팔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십팔분의 이가 되니까 답은 십팔분의 이십오가 되는 거야.